아니, 무슨 이 인분은
이게 뭐죠?
우리 둘이 먹으면 이 인분이라며.
아, 역시 배우신 분. 함께하니까 처음 함께하고. 야, 누룽지 만 원짜리 누룽지다.
누룽지 꽂히셨어요?
근데 이거 맛있어. 그 시장 그 누룽지 맛이 아니야.
이거 육수가 원액이란 말이야.
응.
그래서 맹물에다가 이거를 퍼서 온도를 타서 맞춰, 맞추는 거야, 네 입맛에.
해야 돼? 음.
근데 쌀국수랑 숙주 들어가면 좀 싱거워지니까 그거 생각해서 좀 짭짤하게 하면 돼.
음. 셀리프 솔 샀는데 잘 안 샀어.
이 정도로.
이거 이거. 샀는데 거품이 안 나.
야, 텀블러는 그거 말고 조그만 거 사야 돼.
아, 어, 너무 커.
저거는 약간 물통 이런 거.
물도 안 상태. 오늘 배고프다.
어,
아니, 자라. 얼음 떨어질 때만. 보셨죠? 에휴, 이러고.
<laughs> 떨어뜨리면 다 언니라며.
옷을 똑같이 입으셔서 구분이 안 된다고 걱정 마세요. 잠시 후에 얼음 따라따라 아셨죠? 이러고.
국수, 국수 이만큼이면 되나? 어, 육수가 왜 이렇게 많아? 어, 지금. 어, 우리 엄마.
엄마는 집 엄마가 없어서 안 들림. 오늘 방금.
고개를 왜 가?
나, 어? 목소리 안 보고. 목소리만 들음. 아빠는
어, 이거밖에 못 들음. 참네.
어, 이거 없어.
코. 사기 아까운데.
우리 집도 우리 집도 세수가 있어. 조금 더. 스폰지가. 그래서 다 이거 하는 거야?
아니, 나도 그냥 소리
아, 언니야 먹어. 아는 내가 커피 가서 먹을까?
당연하지.
아, 어머니 지금 저 영상에서 카라멜 마키아토 먹었어. 카라멜 마키아토 먹었어.
네 맘대로 하세요.
내가
어, 진짜 바퀴 크네. 잘라서 주지.
욕만 해야.
네, 당근컵 졸기탱이다.
어디? 하나 살까?
그것도 괜찮고 얘네들 투톤도 괜찮고.
고민해 고민할 때 사는 거야.
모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.
차라리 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능력을 조금 더 키워서 십억보다 더 많이 벌 수 있겠다.
저는 십 년 전으로 돌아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 십 년 동안 자기가 더 좋은 선택을 하면 그것보다 시간이 훨씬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저는 십억을 받고 싶어요, 지금. 살아오면서 관계를 맺고 같이 온 사람들한테 그 십억이라는 돈으로 저한테도 쓰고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.